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강원도 원주시 신림면 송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는 잘 포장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 나온 토지 쪽으로 이동해서 경계를 따라서 한 바퀴 돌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경계 라인은 제가 항공 영상으로 촬영해서 표시해 드리겠지만 일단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가해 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경계의 시작점은 이쪽입니다. 여기 나무 따라서 이렇게 뒤쪽으로 쭉 가면서 경계가 되고, 또 도로에 접하해서 올라가면서 오른쪽 편으로 여기가 오늘 나온 토지입니다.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한 동 있고요. 토지는 총 지목 전 세 필지로 되어져 있고요. 토지의 총 면적은 팔백사 점 육오 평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완만한 경사의 전입니다. 요 도로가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 이 위쪽으로 이렇게 쭉 따라서 올라가면서 경계가 돼요. 이쪽에서 이쪽 편으로 이렇게 보이는 이 부분이 전부 오늘 나온 토지 면적이 되겠습니다. 방향은 여기서 보면 이 밑에 쪽, 이쪽 방향이 동쪽 방향이고요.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제가 걸어 올라가는 이 방향이 서쪽 방향이고요. 경계 부분을 따라서 계속 쭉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걸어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경계의 끝 지점이고 뒤쪽도 이렇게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 접해서 이쪽으로 쭉 가면서 경계예요. 이곳 토지는 이제 지목은 전으로 되어져 있고 세필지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인 토지고요. 주변이 뺑 둘러서 이렇게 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아늑한 곳에 나와 있는 전이에요. 평당 이십오만 원에 나와 있고요. 전원주택 짓고 농사 지으시면서 사시기에 괜찮아 보이는 토지입니다. 이쪽으로 와보면 여기 도로 있죠? 접해서 여기 지금 기둥 있는 곳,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 쌓여져 있는 곳 따라서 내려가면서 쭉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앞에까지 전부 다 총 세 필지 팔백사 점 육오 평, 평당 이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매매 금액은 이억 백십육만 삼천 원입니다.
본 토지에서 신림 아이씨가 십삼 점 육 킬로미터, 차량 십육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요. 황둔 마을이 이 킬로미터, 차량 삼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찐빵 황둔 마을 가시면 초등학교, 중학교, 농협, 농협 하나로마트, 보건소, 식당 등 다양한 시설들이 밀집하여 있고요. 이렇게 따라서 경계예요. 이렇게 경계, 이렇게 따라와서 이쪽에서 이렇게 저기 따라서 쭉 가면서 비닐하우스 쪽으로 가면서 경계가 되겠습니다. 완경사의 토지고 현재 이렇게 농사를 짓고 계세요. 이 앞쪽으로는 농사를 지으시고 저기 위쪽, 위쪽으로 집을 안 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경사이기 때문에 살짝 육더블 같은 거 불러셔서 여기 위에 완만하게 하시고 그 흙을 좀 밑으로 조금 내리셔갖고 더 평평하게 만드신 다음에 전원주택 건축하시고 앞에서 텃밭 일구시면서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곳 송계리, 신림면 송계리죠. 이곳이 제가 여기 서서 볼게요. 보시면 주변이 뺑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고 있는 아주 아늑하고 포근한 곳에 나와 있는 토지고요. 요 옆쪽으로도 계곡물이 흘러요. 본 토지랑 접해 있진 않지만 저 옆쪽으로 계곡물도 흐르고, 이곳이 공기 좋고 물 좋고 살기 좋아서 이곳 주변으로 굉장히 많이 전원생활 하시려고 이쪽으로 들어오십니다. 이 인근으로 캠핑장과 펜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평당 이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한번 영상 잘 살펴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스타공인중개사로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다양한 매물 많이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원주 스타부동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